안녕하십니까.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18년 9월 2일 일요경마 11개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월초 경마에서 출전 두수는 아주 그렇게 적지도 않습니다만 좀 능력의 우열, 기복을 보이는 그런 마필들이 좀 대거 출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따라서 아주 큰 배당보다는 역시 오늘도 좀 중저배당이 좀 주를 이루는 하루가 예측이 되고 있고요. 오늘 추천 경주는 10만 경주인 3경주 그리고 7경주, 8경주 연속해서 추천 경주입니다. 팬 여러분의 많은 성원과 관심 당부드리면서요. 1경주부터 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국산마 6등급의 1300m 경주입니다. 7번마 헤들매 중심으로 배당판이 돌아가요. 3번 로드맨, 2번마 매직 돌풍, 5번마 구초이스, 5번마 미라클 골드. 출전 두수는 8두, 7두 단출합니다만 좀 혼전도가 좀 있는 레이스예요. 일단 액면적으로는 헤들매가 가장 나아 보이는 건 사실이긴 해요. 그렇지만 지난번에 3착이긴 한데 착차는 굉장히 컸어요. 2착마와 7마신 착차를 보여준 그런 마필이고, 또 하나는 물론 눈에 쓰기 수가 이상한 것은 플러스 알파에 있는데 이 마필이 바깥으로 좀 기대는 악백이 좀 있는 마필이에요. 근데 최외곽 게이트라면 역시 지난번 이상의 경주력을 발휘하기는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주기 때문에 헤들매도 믿고 들어갈 정도의 인기만은 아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 그런 측면에서 보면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마필은 1번 스페셜 버드도 가능해요. 스페셜 버드 같은 경우는 일단은 1300으로 늘어난 경주 거리가 유리하죠. 이 마필도 그 전구간에 걸쳐서 힘으로 뛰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난번 1000m도 그렇고 최근에 이렇다 할 전력을 발휘하지 못했는데 지난번에는 1000m에서 어쨌든 앞선에 갖다 붙였다는 것이 또 하나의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을 하죠. 따라서 스페셜 버드가 오늘 1번 게이트입니다. 선의권에 어느 정도만 붙어서 무리만 하지 않고 붙여서 레이스를 전개해준다면 1300이기 때문에 전구간에 걸쳐서 힘으로 뛰는 스페셜 버드도 버텨내면서 의외로 배당을 내줄 수 있는 그런 레이스예요. 따라서 이번 경주는 그 액면이 다가 아닌 그런 레이스예요. 좀 변수가 좀 많습니다. 이 최고 인기 마필인 7번 헤들매조차도 일말의 불안감이 좀 있는 그런 레이스이기 때문에 당일의 컨디션도 물론 잘 체크를 해야 됩니다만 1번마 스페셜 버드가 일단은 배당을 내줄 수 있는 역할을 할 가능성이 열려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이경주 국산마 5등급 1300m 경주입니다. 11번마 스피드 영웅, 6번마 스카이스톰, 또 10번마 제이콥, 5번마 청강성, 이런 마필들이 팔리는데요. 스피드 영웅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연투를 해내고는 있어요. 또다시 외곽 게이트입니다. 1.5km의 부담 중량이 좀 늘어났다는 것도 좀 걸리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스피드 영웅 물론 무시는 못하죠.
그렇지만 스피드영웅도 뭐 이렇게 충마다 이렇게 놓고 인정까지 할 정도의 인기만은 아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 가장 관심이 가는 마필은 10번마 제이콥이에요. 비록 승급전이라는 부담도 있고 1300으로 경주거리가 늘어나긴 했습니다만 워낙에 뭐 기본기가 탄탄한 마필이고 1300으로 늘어난 경주거리도 전혀 문제가 안 되는 마필이에요. 오히려 늘어난 경주거리가 능력을 발휘해내기는 훨씬 더 수월한 그런 마필입니다. 지난번 1000m에서 바람도 많이 불고 발주가 매끄럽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역시 올라오는 탄력을 보여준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1300이라는 경주거리는 뭐 탁월한 선택이라고 봅니다. 따라서 10번마 제이콥 역시 선전이 기대가 되고 있는 마필이고, 6번마 스카이스톰도 그런 측면에서 보면 역시 선두권 공략이 이번 경주 가능하죠. 지난번에 그 바깥이 좀 삐지면서 아쉽게 3착에 머물긴 했는데 뭐 굳이 선행이 아니어도 나름대로 경쟁력은 가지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6번, 10번 마권도 나름 메리트가 있는 마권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3경주 국산마 6등급 1000m 레이스입니다. 신마 레이스죠. 박남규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5번마 위닝블레이드 중심으로 배당판이 돌아갑니다. 여기에 8번마 라운 세레나, 9번마 가운포스, 4번 MJ타운, 또 6번마 스톰포스 이런 마필이 팔려요. 5번마 위닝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지난 데뷔전 때 좋은 모습은 보여준 그런 마필입니다. 선행 가능성도 물론 열려있긴 해요. 그렇지만 위닝블레이드는 기본기가 그렇게 아주 탄탄한 마필은 아니에요. 따라서 부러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번 경주가 편성이 정말 만만치가 않아요. 따라서 10주의 공백을 가지고 나오는데 컨디션은 뭐 나쁘지 않은 걸로 알고 있긴 합니다만 기본기가 탄탄하지 않다는 점에서는 위닝블레이드도 일말의 불안감은 가지고 있고, 8번마 라운세레나도 마찬가지예요. 요 두 마필이 이제 앞선을 장악하는 그런 마필들인데 액면적으로는 라운세레나도 역시 뭐 그렇게 능력경에 치면서 센 마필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5번, 8번 대끼리는 정말 위험한 그런 마권이고, 자칫 잘못하다가는 뭐 두 마필이 모두 빠져도 사실상 할 말이 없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이게 복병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하는 그런 레이스예요. 이번 경주는 신마 레이스 치고는 굉장히 편성이 약해요. 따라서 복병마들에게도 얼마든지 기회가 올 수 있다는 얘기죠. 따라서 이번 경주는 뭐 잠재력이 출중한 마필을 배팅의 중심으로 놓고 복대복 마권을 오히려 주력 마권으로도 충분히 공략을 할 수 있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배당을 노리고 하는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4경주 국산마 6등급 1000m 레이스입니다. 이번 경주 역시 신마 레이스죠. 3번마 창파, 안쪽에 1번마 아이비 에스퀸, 8번마 위너브라운, 7번마 해왕, 또 4번마 룰주 2000 이런 마필들이 팔립니다. 창파나 1번마 아이비 에스퀸 대기로 팔리는 두 마필 역시 뭐 스타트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들이죠. 지난번에 다 나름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창파는 입상을 했고 1번마 아이비 에스퀸은 비록 뭐 3차기에 머물긴 했습니다만 나름대로 가능성 있는 걸음은 뭐 충분히 보여준 그런 마필들이기 때문에 1번, 3번이 당연히 대기로 팔리는 그런 레이스인데 복병들이 또 좀 있어요. 4번 룰주 2000과 7번 해양 같은 경우는 주행검사 기록은 뭐 보잘것이 없어요. 1분 5초대에 주행검사를 통과한 그런 마필들인데 이 룰주 2000과 해왕 같은 경우도 잠재력은 굉장히 뛰어난 마필이에요. 실전을 통해서는 주행검사는 완전히 색다른 전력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마필들이에요. 따라서 룰주 2000과 해왕 같은 경우는 뭐 인기에서는 살짝 비껴나 있습니다만 뭐 기본 능력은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들이고 데뷔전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두 마필 모두 나름 준비를 잘하고 나왔다는 점에서는 룰주 2000, 7번 해왕 이런 마필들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5경주 국산마 4등급 1700m 경주입니다. 1700이라는 변수는 좀 있긴 해요. 1번 어린 왕자 중심으로 해서 7번 대천 에이스, 8번 스토미, 3번 광야 불기동, 또 9번마 수성 챔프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일단 어린 왕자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나름 최선을 다했던 그런 마필이에요. 1번 게이트의 이점은 지니고 있긴 합니다만 뭐 크게 더 보여줄 수 있는 걸음의 여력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린 왕자도 뭐 믿고 들어갈 정도의 인기만 아니고 8번 스토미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그 추입으로 4차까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예전에는 선행을 가면서도 입상을 했었던 그런 마필인데 일단 스토미라는 마필 자체도 역시 그 1700에 대한 거리적 부담은 가지고 있는 마필이에요. 따라서 스토미도 이건 믿기는 어렵고 인기 마필 중에서는 그래도 7번 대천 에이스가 훨씬 낫죠. 거리적인 측면에서는 가장 자유로운 그런 마필이에요. 거리가 길게 나오는 마필이고 레이스 흐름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역시 선행권에서 움직이는 그런 마필이라는 점에서는 대천 에이스가 그나마 좀 안정감을 주는 그런 마필이고 배당에 대한 메리트는 2번마 슈퍼트릭도 가능한 그런 마필이에요. 지난번에 의외로 꼴찌를 하긴 했습니다만 이 슈퍼트릭은 단거리보다는 오히려 1700이 훨씬 낫죠. 오늘 안쪽 게이트 이점을 지니고 있고 이찬호 기수의 기승이라면 역시 한 타임 빠르게 선의권에서 이번 경주는 역시 체력의 전개도 가능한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인기도에서는 살짝 밀려 있습니다만 2번마 슈퍼트릭도 도전 능력은 지니고 있는 보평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6경주 혼합 3등급 1700m 경주입니다. 3번마 왕의 대로 중심으로 배당판이 돌아가요. 4번마 자이언트 킬러, 5번마 일진화랑, 6번마 삼상빅토리, 7번마 고스타운 이런 마필이 팔리죠. 왕의 대로 같은 경우는 장거리 혈통이에요. 전구간에 걸쳐 힘으로 뛰는 마필이고 전형적인 추 마필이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꾸준하게 착순권에는 진입을 하고는 있어요. 지난번에 또 바람도 많이 불었었던 그런 마필인데 일단은 그게 다가 아닌가 싶어요. 부담 중량도 2.5가 늘어났기 때문에 왕의 대로를 믿고 들어가기는 굉장히 불리하고, 왕의 대로처럼 그 바닥권에서 추입을 하는 마필은 이렇게 출전 두수가 적은 경주보다는 오히려 좀 많아서 앞선이 좀 지저분하고 뭐 진로가 좀 막히고 뭐 북적이고 이런 데에서 그 빛나는 한 발이 가능한데, 이게 이번 경주는 일렬로 쭉 늘어지는 그런 레이스예요. 그렇다면 왕의 대로가 늦게 올라올 가능성을 배제를 못해요. 따라서 왕의 대로도 믿고 들어가기는 좀 그렇고, 일단은 뭐 4번마 자이언트 킬러가 역시 힘으로 뛰는, 왕의 대로와 마찬가지로 힘으로 뛰는 마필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자이언트 킬러는 최근에 컨디션이 조금 좋지 못해가지고 능력에 비해서는 좀 걸음이 안 나왔다는 그런 마필인데, 지난번 경주를 기점으로 해서 컨디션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는 그래도 왕의 대로보다는 자이언트 킬러 입상 가능성이 좀 더 열려있지 않나 보이지고, 7번 고스타운도 17주 공백을 가지고 나오긴 했습니다만 일단 선행 가능성이 열려있죠. 물론 6번마 삼상 빅토리도 있긴 합니다만 고스타운이 역시 앞선에서 레이스를 전개했을 경우에는 그래도 막판 한 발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4번, 7번 마권도 상당히 좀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마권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7경주 국산마 5등급 1000m 레이스입니다. 이번 7경주, 다음 8경주 연속해서 UCC 추천경주인데요. 1번마 가천장사 중심으로 배당해 돌아갑니다. 이번 경주는 여기에 3번마 까칠한 공주, 4번마 산토스, 6번마 하늘드림, 7번마 2MOK 이런 마필들이 인기마로 대두가 되고 있어요. 어쨌든 1번마 가천장사는 그래도 입상 전망이 가장 밝은 마필이죠. 지난번 승급전에서 아쉬움을 남기긴 했습니다만 오늘 1번 게이트예요. 선행마들이 좀 많아요. 이게 국산마 5등급에 1000m다 보니까. 그렇지만 뭐 1번 게이트 지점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선행을 가도 되고 아니면 선입권에서 체력의 전개도 가능하다는 점에서는 그래도 가천장사 입상 전망은 가장 높다 이렇게 보여지고, 나머지 인기 마필은 사실 믿고 때릴 만한 마필들이 없어요. 뭐 까칠한 공주도 최근에 이제 강급이 돼서 나름대로 1000m에서 꾸준하게 뛰어왔습니다만 역시 깔끔한 선행을 가야 된다는 전제 조건이 좀 따른다는 점에서는 페이스가 좀 빠르다는 점, 역시 좀 믿음도는 떨어지고, 하늘드림 같은 경우도 뭐 승급전의 부담이 있죠. 그 전에 4월달, 5월달 입상을 차지했을 당시 편성은 그렇게 강하지는 않았어요. 그때 당시는 뭐 과천장사를 7마신 이긴 적이 있습니다만, 과천장사가 그때는 뭐 힘이 제대로 안 찼을 때 얘기고, 과천장사가 힘이 붙어가고 있기 때문에 하늘드림도 역시 믿지는 못하는 그런 마필이죠. 자, 그렇다면 이번 경주는 복병마에게 기회가 온다는 얘기입니다. 일단 뭐 컨디션의 변화가 뚜렷한 마필이 한두 있어요. 일단 전개적인 메리트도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일단 과천장사에 붙이면서 요거 짭짤한 배당을 주력 한 방까지도 노리고 갈 수 있는 그런 에이스인 만큼 제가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뭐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나 기대가 되는데 많은 성원과 관심 당부드리겠습니다. 8경주 혼합 4등급 1000m 레이스입니다. 신마 레이스죠. 연속해서 추천 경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2번마 한생글로리 중심으로 배당판이 돌아갑니다. 여기에 1번마 대박행진, 5번마 럭셔리 에피, 3번마 에마비상, 6번마 가보 원더풀 이런 마필이 팔리죠. 2번마 한생글로리는 뭐 충분히 인정합니다. 지난번에 승급전 그 빠른 페이스에서 외곽 게이트에서 무리한 선행을 가는 바람에 아쉬움을 남기긴 했습니다만, 뭐 이번 경주는 아주 뭐 편안한 선행을 갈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3번마 에마비상도 게이트 이탈은 빠른 마필이긴 합니다만, 뭐 보유 걸음의 여력이 워낙 많은 마필이기 때문에 2번마 한생글로리는 충마로 인정이 되고, 대기로 팔리는 1번 대박행진은 이건 아무것도 없는 마필입니다. 뭐 데뷔전에서 가능성은 좀 보여주긴 했어요. 그리고 1번 게이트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인기마로 대두가 됐습니다만, 뭐 대박행진은 혈통적 기대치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지 않나 보여지고, 럭셔리 해피도 마찬가지죠. 따라서 이번 경주는 복병에게 기회가 오고도 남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따라서 충마는 나와 있고 뭐 배팅하기도 굉장히 좋죠. 요것도 뭐 주력 한방, 짭짤한 배당 뭐 제대로 노리고 갈 수 있는 그런 레이스이기 때문에 아주 큰 배당을 노리고 가는 그런 레이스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제대로 된 배당, 제대로 주력 한방, 짭짤한 배당 노리고 가는 오늘 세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구경주 국산마 4등급 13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만만치 않아요. 2번마 마이티와 6번마 메이프린스, 1번마 파이어볼, 5번마 브릴리언트, 요 네 마필이 강세를 띠면서 팔리는 그런 레이스죠.
일단 네 마필 중에서 가장 관심이 가는 마필은 5번마 브릴리언트예요. 기본 잠재력은 굉장히 센 마필인데 최근에 컨디션이 워낙 안 좋았어요. 그러면서 다리 쪽에 좀 문제가 있어서 계속 좀 그 능력에 비해서는 성적이 좀 안 나왔던 그런 마필인데, 뭐 그런 부분이 많이 좋아지면서 지난번에 올라오는 가능성은 충분히 보여줬죠. 브릴리언트가 원래 예전에는 뭐 선행도 갔었던 그런 마필입니다. 그렇지만 역시 다리 쪽에 문제가 있다 보니까 초반에 그렇게 뭐 무리하게 레이스를 펼치지 않고 좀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운영을 해왔던 그런 마필이에요. 따라서 이번 경주 선행만으로는 많죠. 뭐 1번 파이어볼, 마이티와 메이플리스 나름대로 다 스타트 능력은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인데 브릴리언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주는 한 타임 좀 빠르게 선의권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죠. 뭐 뚝심까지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이고, 뭐 컨디션이 회복이 되고 있다는 점에서는 5번마 브릴리언트가 인기도에서는 살짝 비껴나 있습니다만 그래도 입상 전망은 가장 밝은 마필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10경주 2등급 1200m 경주입니다. 2번마 가온챔프 중심으로 배당편이 들어가요. 1번마 미스터 챔피언, 6번마 담양 럭키 춘향, 여기에 3번마 감격의 순간, 5번마 플라잉 챔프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2번 가온챔프는 뭐 충분히 인정이 되는 마필이죠. 뭐 승급전이긴 합니다만 무난하게 단독 선행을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가온 챔프는 인정이 되고, 미스터 챔피언은 부담 중량이 3.5가 늘어났어요. 물론 단거리에서는 강점이 있는 마필이에요. 뭐 전형적인 단거리 추임마로 분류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인데 부담 용량이 3.5가 늘어났다는 게 역시 좀 걸리는 그런 부분이죠. 따라서 미스터 챔피언의 대기를 팔렸는데 저는 미스터 챔피언보다는 럭키 춘향의 손을 좀 들어주고 싶어요. 부담 중량이 김효정 기수가 기승하면서 6kg가 빠졌습니다. 그리고 그 선행은 좀 못 가겠죠. 가온 챔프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럭키 춘향은 선행을 못 가도 되는 마필입니다. 지난번에 선행을 못 가서 부러진 것은 컨디션이 안 좋아서 부러진 것이지 뭐 선행을 못 갔기 때문에 능력 발휘가 안 된 그런 마필은 아닙니다. 따라서 2번마 가온챔프 선행가고 6번마 럭키 춘향이 붙이면서 선의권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그냥 그대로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스터 챔피언이 늦게 올라올 가능성이 높죠. 2번, 6번이 앞선에서 선행 선의권에서 편하게 레이스를 이끌어 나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미스터 챔피언이 늘어난 부담 중량을 가지고 자력으로 추입을 해오기는 좀 버겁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저는 1번, 2번 마권보다는 2번, 6번 마권을 공략하는 것이 이번 경기는 낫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11경주 혼합 4등급 1300m 경주입니다. 7번마 스카이 돌풍, 6번마 스칸다, 8번마 몬테비데오, 3번마 천리, 1번마 야오 자이언트 여러 마필 팔리죠. 스카이 돌풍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1700을 뛰고 1300으로 내려온 조건은 굉장히 유리합니다. 기본적으로 거리가 길게 안 나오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지난번에 선행을 갔음에도 불구하고 아쉬움을 남겼던 그런 마필인데 어쨌든 줄어든 경주거리는 유리해요. 그런 측면에서 스카이 돌풍 선전이 기대되고 8번 몬테비데오도 19주 만에 나왔어요. 컨디션은 나쁘지 않고 일단은 몬테비데오의 선행 가능성도 열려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몬테비데오보다는 2번, 6번마 스칸다가 잠재력은 굉장히 센 마필이에요. 비록 데뷔전에서 오착에 머무르는 아쉬움을 남겼지만 무난하게 적응을 한 그런 마필이고 스타트 능력도 많이 보강이 됐어요. 발주 연습을 통해서. 따라서 기본 잠재력이 워낙 센 마필이기 때문에 경주를 한 차례 치러내면서 걸음의 변화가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점에서는 그래도 6번마 스칸다가 이번 경주를 통해서는 능력의 진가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따라서 7번 스카이 돌풍과 6번마 스칸다, 7번, 6번 마권을 역시 대기리가 예상이 되는데 기본 마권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예상으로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오늘 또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